안녕하십니까. 고승법어 태고보국사편 제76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태고보우는 공민왕에게 만일 국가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 비록 부처님을 지극히 받아들인다라고 해도 무슨 공덕이 있겠습니까? 라고 해서 왕에게 불법을 숭상하는 것보다 국가를 바르게 다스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다라는 걸 강조를 했는데요. 태고보우의 간곡한 진언에는요, 공민왕의 지나친 숭불의 영향으로 팔관회와 또 공양회 등 각종 불사들로 인해서 나라의 재정이 궁핍하고 또 승려들의 기강이 문란해진 데에도 원인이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고려 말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 성장한 성리학의 유생들과 문도들은 당시 불교계 타락과 사회적인 폐단에 대해서 비판을 하게 돼요. 이제현, 이색, 정몽주, 이승인, 정도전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 그들이에요. 고려사에는 승려의 신분을 감독하는 도첩제를 주장한 이색의 불교 교단에 대한 비판을 볼 수 있는데요. 오교 양종은 모두가 이익 집단이며 사원은 없는 것이 없고 비루하지 않은 승려는 찾아볼 수가 없으므로 승려에게는 도첩을 주고 도첩이 없는 자는 군사로 충원을 해서 새로 지은 사원은 철거하고 만약 철거하지 않는 자는 죄를 주어서 더 이상 승려가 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상소가 지적하고 있듯이 당시 권력의 보호 아래 불교 교단의 타락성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 한편 1356년 병신년 3월 6일 공민왕의 태고보우를 깊이 신뢰하게 되어서 왕사로 모시게 된 봉은사 법회에 대해서 태고록에는 1326년 2월에 왕은 한 가귀를 보내어서 스님을 청하였으나 스님은 나가지 않았다. 왕은 다시 이정을 보내 청하였으므로 스님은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하였다. 그리하여 3월 6일 유사에게 명령하여 사자좌를 장엄을 하고 스님을 청하여 봉은사에서 개당을 하니 선교를 가리지 않고 많은 스님들이 모여들었다. 이때 공민왕은 태후를 모시고 권속을 거느리고 친히 왕림에서 만수가사와 금실로 수놓은 좌구, 수정염주와 침향불자 및 온갖 옷과 도구 등을 친히 보시하였다. 그리고 이보다 앞서 중국의 황제는 여러 가지 단필가사 300벌을 내렸는데 이날 스님들에게 나누어 크게 공양을 하니 법회는 유례없는 대성황을 이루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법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큰 도는 문이 없는데 대도모문이지 않아요? 여러 스님은 어디로 들어가려 하는가? 문도 없는데 어디로 들어가려는가 하는 이야기. 아, 원통의 큰 문이 활짝 열려 있었도다. 원통, 두루원만하게 돼 깨달은 문이라는 이야기죠. 불전에서 1000년 전에는 내가 당신이더니 2000년 뒤에는 당신이 나로구나. 하마터면 누설할 뻔하였다. 하고는 세 번의 절을 하였다라고 했는데요. 태고보우는 봉은사 개당법회를 마치고 왕에게 글을 올려서 귀산의 허락을 청하게 되죠. 그러나 공민왕은 오히려 과인은 스님의 도를 일찍부터 사모했습니다. 과인의 소망을 꺾지 마소서. 스님이 머물지 않는다는 것은 도리에 어긋납니다. 하여 태고가 그의 곁에 머물러 주기를 간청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같은 해 4월 24일 공민왕은 연경궁에서 위를 갖추어서 왕사에 책봉을 하였고요. 그리고 공민왕은 또다시 태고에게 요청하기를 세속의 일로서 법왕의 밝은 거울을 더럽힐까 염려가 됩니다. 그렇지만 근기에 맞추어서 응해주는 것은 성자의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고는 위국지도에 답해주기를 원하게 되죠. 이때 태고는 왕의 요청에 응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건의를 해요. 태고보우는 선승이지만 공민왕과의 빈번한 교류를 통해서 자연히 고려사회의 정치에 큰 기여와 역할을 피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고승법어 태고보국사편 제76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